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마블 코믹스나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 저는 TripleJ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 바로 마블 레전드 빌드 어 피규어 맨드로이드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시리즈의 마블 나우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하, 알아요. 이름 겁나 긴 거 아는데 정확히 어떤 시리즈에서 왔는지 알려줘야 하니까 그냥 형식상 이렇게 길게 말한 겁니다. 어, 저번 아이언맨, 익스트리미스 아이언맨 피규어 리뷰 때는 이제 박스가 있었고 미개봉 상태로 진행을 하고 이제 박스를 뜯고 이렇게 한 리뷰로 진행을 했는데, 어, 이번 리뷰는 그 첫 번째 리뷰처럼 그 중고로 산 피규어이기 때문에 박스가 없이 그냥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어, 피규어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자면은 마블 나우 시리즈의 캡틴 아메리카 모습이죠. 근데 이제 마블 나우라고 하니까 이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어, 이제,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이제 캡틴 아메리카 쓰리 영화 제목 아시는 분들이 있나요? 그게 시빌 워인데 이제 뭐 시빌 워나 인피니티 건틀렛이라는 그 스토리 이렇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좀 마블 코믹스 대해서 좀 조사하신 분들이라도 있다면은, 어, 만약에 아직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하지 않은 분들은 야, 한번 보는 것도 좋아요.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벤트라고 하는데 이제 이천십사 년에 어벤져스 대 엑스맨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벤트가 끝난 이후에 이제 마블 코믹스 회사에서, 어, 이제 마블 나우라는 시리즈를 이제 하면서 대부분의 이제 그 이제 발행, 발간하던 그 시리즈를 이제 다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시리즈의 이름도 다시 바꿔서 이제 일 화 이런 식으로 다시 처음부터 이제 일 화 이렇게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은 그대로 이어지는데 그냥 그 타이틀만 완전히 다 싹 다 바꿨어요. 근데 이제 그 마블 나우로 그 <clears throat> 이전이 됐을 때 이름이 몇몇 캐릭터들이 이제 복장이나 의상이 바뀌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캡틴 아메리카예요. 그래서 예전 클래식 캡틴 아메리카 모습하고 달리 이제 좀 더 이제 얼티밋 세계관이라고 다른 평행 세계관이 있는데 이제 그걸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영화 버전하고 조금 더 가까운 모습을 변형을 했죠.
왜냐하면 이천십사 년에 이 어벤져스 대 엑스맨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천십이 년에 어벤져스 영화가 나왔죠. 그래서 그 영화가 이제 흥행을 이끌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마블 그 만화 코믹스 자체에도 조금 영향을 미쳤어요. 캐릭터의 모습이나 이런 것도. 그래서 아마 나우로 바꿀 때 이제 웬만한 캐릭터들은 조금 영화 모습을 본뜨게 이제 친숙하게 느껴지기 위해서 새로운 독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서 바꾼 것 같기도 해요. 자, 이제 그, 그 부분은 이제 끝냈고, 어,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 이제 어떤, 어떤지 봤으니까 이제 한번 세세히 디테일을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어, 디테일을 먼저 보기 전에 방패하고 이제 이것들을 다 빼고 원래대로의 일단 딱 차렷 상태로 먼저 바꿔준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디테일을 보면은 헬멧 부분은 이제 저희가 아는 그 영화 버전하고 좀 많이 그 익숙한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날개 부분이 있거든요. 헬멧 부분에. 예, 헬멧 부분에 날개 그려져 있는 거 보시죠? 그 옛날 클래식 캡틴 아메리카, 그러니까 그 막 천구백 몇 년대, 이 천구백 년대에 나왔던 그 캡틴 아메리카 모습은 이제 헬멧에 막 날개 달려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영화가 나오고 이제 마블 나우로 시리즈 이름이 개편되면서 이제 날개가 그냥 헬멧에 그려져 있는 형태로 바뀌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카메라가 아 잡힌다. 그 A자가 잘 선명하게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헬멧은 그걸로 됐고, 이제 얼굴 표정으로 넘어와서 그 근데 표정이 말이에요. 그 이제 무표정이죠. 근데 좀 무서워요. 예, 그 마치 심하게 화난 표정? 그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 아, 그 마치 저 한 대 때릴 것 같은 표정이에요. 제가 이 피규어 얼굴 볼 때마다 뭘 잘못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딱히 문제점이라고 지적하는 건 아닌데 혹시 그냥 저만 <laughs> 지금 이 표정이 그렇게 느껴지는가 해서 한번 네, 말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 다른 해외에 있는 리뷰가들을 보니까 이게 이 피규어의 몇몇 피규어들은 좀 운 안 좋게 여기 보시면은 이 눈 쪽의 한 부분이 막 여기 옆으로 쏠려 있게 그려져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유명한 해외 피규어 리뷰가가 그 피규어를 갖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내내 되게 웃겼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게 꼭 굳이 이 피규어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피규어가 이제 공장에서 이제 딱딱딱딱 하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몇몇 피규어들은 완전히 제대로 색칠이 돼서 나오지 않는 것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운이 안 좋으면은 여러분도 그 이상하게 얼굴이 조금 뭐 잘, 그러니까 디테일이 조금 웃기게 생긴 그런 피규어를 가질 수 있으니까, 어, 이제 그런 걸 가지면은 조금 마음이 상하겠죠. <laughs> 자, 그래서 몸통 부분으로 넘어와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조그마한, 조그마한 이제 정육각형 패턴으로 잘 이제 그 갑옷이 잘 커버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은 좀 짙은 검정색, 옅은 검정색이라 이게 카메라에는 좀 짙게 잡혀 있는데 막상 피규어를 보면은 좀 밝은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영화 캡틴 아메리카도 이러지 않고 그 예전 클래식 캡틴 아메리카 만화 모습도 이러지 않았는데 이 검정색 부분은 그, 그 뭐냐 예전에 없었던 색깔이었죠. 그래서 마블 나우가 된 이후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그 파랑색, 빨강색, 흰색만 쓰면은 너무 영화 같은 모습이 보이니까 조금 어느 정도 구별을 하기 위해서 검정색을 추가한 것 같아요, 회사가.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이시면은 이 중앙에 있는 흰색 별 좋아요. 근데 이제 제가 중고로 샀기 때문에 여기 좀 도색 미스가 있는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에 보시면은 그 빨강색 부분하고 흰색 줄무늬 마치 미국 국기처럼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한번 벨트 부분으로 가봅시다. 잠깐만요. 자, 여기 벨트 부분을 보시면은 어, 어, 벨트, 일단 전체적인 소감을 말하자면은 벨트가 깔끔하면서도 섬세한 느낌이 나서 정말 좋아요. 그래서 여기 주머니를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세세한 부분 있잖아요. 주머니 그 뭐냐 열고 닫을 수 있는 이런 거 부분서부터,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은 주머니 뒤에 이 벨트 부분 보이시죠? 여기에 막 선 같은 것도 그려져 있고, 이건 뒷면이고, 그리고 이 벨트 이렇게 잠는 것도 잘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말했듯이 벨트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도 섬세한 느낌이 나서 딱 좋아요. 그리고 이제 어 장갑 부분을 넘어가서 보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 그 장갑 그 묶는 끈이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안타까운 게 이게 전체적으로 싹 다 그냥 빨강색으로 색칠을 해버려가지고 이 디테일은 딱 처음에 봤을 때 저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처음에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신발 부분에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 끈 부분도 이렇게 딱 자세히 이렇게 해줬는데 역시 빨강색으로 묻혀져 버렸죠, 빨강색에. 그래서 처음에는 딱 사서 이 장갑하고 이 부분은 그 보, 이게 이 디테일 부분이 잘 보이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근데 제가 이래서 좀 죄송한데 이게 중고로 산 거라서 어, 피규어가 조금 똑바르게 쓰지 않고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서 이렇게 서 있어요. 그 이게 이제 중고로 사서 그런지 다리 부분이 되게 조, 조금 헐렁헐렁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점은 좀 죄송합니다. 근데 어, 저, 이게 그 인터넷 쇼핑몰에서 중고로 사지 말고 아니면은 새거, 그러니까 새 거가 아닌 이상, 아, 새 거로 사면은 이제 그런 일은 없을 테니까, 네. 저처럼 이런 일은 안 일어나요. 그냥 저는 이제 그 피규어를 한번 만지고 쓴 제품이니까 이제 좀 이러는 거고, 네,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자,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캡틴 아메리카의 거의 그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점이라고 할 수 있는 방패죠. 그래서 방패를 잘 보시면은, 어, 이게 색깔이 카메라에 정확히 잘 잡힐지 모르는데, 그 빨강색이, 그 빨강색하고 파란색 부분이 좀 메탈릭 레드하고 블루예요. 그래서 이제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보면은 그 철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되게 잘한 것 같고, 근데 흰색은 대신에 그냥 흰 색깔이에요. 그냥 완전 심플한 흰색. 근데 흰색을 메탈릭화 시키기에는 조금 살짝 무리가 있죠. 제가 봤을 땐 좀 오히려 메탈 화이트는 조금 구분짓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이렇게 선명하게 흰색으로 칠해준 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은 이제 이거 팔에다 꽂는 부분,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그 못 나사 이렇게 해놓은 거 디테일 정말 좋습니다. 네, 끝내주게 잘했어요. 그래서 방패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도색을 말하자면은 도색도 끝내기, 끝내주게 잘했어요. 네. 빨강색, 흰색, 파랑색, 그리고 이제 새로 들어가게 된 검정색, 그리고 또한 벨트의 갈색까지. 이게, 어, 이게 이런 게 카메라에 잘 잡힐지 모르는데 실제로 딱 피규어를 사면은, 어, 이게 색깔이 서로 이제 잘 구분되어 있으면서도 동시에 명확하게 잘 칠해져서 눈에 보기 정말 좋아요. 이게 색깔이 딱딱딱 돼 있어서.
그 몇몇 마블 레전드 피규어들을 보면은 색깔이 정말 그 완전 그러니까 어 속된 말로 쓰레기같이 한 것들이 많아요. 정말 돈이 아까울 정도로 내가 이걸 왜 샀나 싶을 정도로 도색을 정말 못한 것들이 있는데, 이제 어, 이 피규어는 이제 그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영화를 이제 그 좀 그 뭐냐 광고 홍보 효과를 하기 위해서 만든 피규어 시리즈인데, 이제 요즘에 들어서 도색 같은 거는 잘 하는 것 같아요. 그 회사가 하스브로죠. 마블 레전드 요즘 만드는 회사가. 그래서 하스브로가 원래 장난감 잘 만들기로 유명하죠, 그 회사가. 그래서 잘 해줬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관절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관절은 먼저 머리를 보시자면은 머리는 위로 쭉 올라갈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관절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아래로도 쭉 내려볼 수 있고, 그리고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이 머리 부분이 참 재밌는 게, 네, 이렇게 분리가 돼요. <laughs> 네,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근데 이게 더 좋은 게 뭐냐면은 그 머리를 위아래로 이렇게 할 때도 조금 더 유연성이, 유연성이 있어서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데 좀 깔끔해서 좋아요. 예전에 그 토이비즈 회사에서 만들었던 그 캡틴 아메리카를 보면은 조금 뻑뻑한 느낌도 있고 오히려 조금 잘 망가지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이렇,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피규어들은 그런 걱정을 안 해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분리하면 참 좋은 게 이 그 같은, 같은 피규어 시리즈 라인에 그게 있어요. 영화 버전 캡틴 아메리카가. 근데 그 피규어는, 그 피규어는 뭐냐, 머리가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머리 달려있는, 이거 헬멧 쓴 머리에 다른 하나는 헬멧 벗은 거. 근데 이거는 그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 피규어는 그냥 이런 채로 나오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이제 다른 그 영화 버전 캡틴 아메리카 같은 시리즈 라인의 캡틴 아메리카를 사면은 헬멧이 없는 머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피규어들도 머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떼고 이제 그 머리 없는 피규어를, 머리 없는 피규어를, 머리 없는 그, 아니, 헬멧 없는 그 머리 부분을 여기다 꽂아주면은 헬멧 벗은 캡틴 아메리카로 변신시킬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정말 잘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팔 부분으로 들어와서 이제 팔은 먼저 이렇게 삼백육십 도 이렇게 위로 회전 가능하고 팔 여기까지 벌린, 여기까지 벌리는 게 가능합니다. 딱 정확히 구십 도는 아닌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벌릴 수는 있어요. 그리고 팔꿈치 부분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돌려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중관절이에요. 근데 이게 정확 딱 이중관절 되는 게 딱 이중관절 효과를 보지 않아요. 관절은 이중관절인데 보이시면은 여, 이중관절의 모습이긴 한데 여긴 전혀 벌어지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 팔은 보시면은 여기 요거 보이시죠? 장갑의 끈 부분. 예, 이게 접을 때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좀 안타깝죠. 그러니까 어, 너무 큰 문제는 없는데 그냥 이중관절인데 오히려 그냥 관절 딱 하나밖에 없는 느낌? 그렇게 나요. 그래서 여기는 근데 좀 덜해요. 여기 보이시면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그나마 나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몸통 이 부분을 보시자면은 딱 소리 들렸나요? 이렇게 아래로 접을 수 있고 평평하게 필 수 있고 그리고 뒤로 한번 젖힐 수 있고 이 정도. 그리고 몸통 부분을 보시자면은 자, 캡틴 아메리카 만세. 자, 이렇게 하고 돌릴 수 있어요. 돌릴 수 있는데 제가 좀 놀란 게 이게 생각보다 되게 뻑뻑하든, 뻑뻑하거든요. 이 관절 부분만큼은 진짜 새거같이 뻑뻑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예 못 돌리는 줄 알았는데 그 다른 리뷰가들 영상을 보고 나서 이 돌릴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돌려보니까 엄청 빡, 뻑뻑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몇 번 돌리고 나니까 살짝 느슨해진 것 같은데 어, 처음에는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자, 이제 다리 부분으로 넘어오자면은 먼저 이렇게 다리를 벌릴 수 있죠. 이건 정말 끝내주기 좋아요. 진짜. 제가 그 데드풀하고 현재까지 데드풀하고 아이언맨 피규어 리뷰를 했는데 이렇게 다리 벌리는 건 얘가 일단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딱 벌어질 수 있는 거 정말 좋아요. 근데 여기서 아쉬운 게 있어요. 이거 옆으로 하는 거. 안 돼, 이거 이게 그거예요. 그 뭐냐, 이거죠. 막 잘해서 환호성 지르다가 갑자기 바로 그 다음 순간에 못 해버려가지고 그 환호가 식, 식어버리는 거 그거예요. 정말 이거 했을 때 막 와 좋다 막 이랬는데 이거 하니까 아 뭐야 이렇게 확 변해버렸어요. 아니 데드풀 피규어 같은 경우는 공 모양 관절이라서 이렇게 벌리는 거는 어느 정도 가능한데 이것보다는 멀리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한 이 정도까지는 되는데 여기는 완전 확 구십 도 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앞으로 벌리는 게 좋은데 옆으로 벌리는 게 안 돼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죠, 매우. 그리고 이제 다리 부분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좀 살짝 뻑뻑해요. 그리고, 어, 다리는 역시 이렇게 이중관절로 되어 있어요. 역시 뭐든지 간에 이중관절이 최고죠. 그래야지만 여러 포즈도 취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신발 부분도 역시 이렇게 회전 가능하고, 그리고 이 부분도 위로는 안 되지만 뒤로는 이렇게 젖히는 게 가능하고, 일부 피규어들은 여기 보면 이 부분 보면 여기 선이 그어져 있어서 발가락 부분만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그게 없어요. 그것도 좀 아쉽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면은 요 구멍 있죠. 혹시라도 그 다른 제품을 샀는데 거기에 스탠드가 있으면은 거기에 꽂아서 이렇게 포즈 취할 수 있도록. 어, 이 정도면은 다 커버가 된 것 같으니 이제 잠깐만 다시 방패로 돌아옵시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요 부분은 누구나 다 이제 짐작을 했듯이 팔에다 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상태로 여기다 이렇게 끼던가 아니면은 요렇게 위에서 이렇게 끼던가 상관없죠. 네, 이쪽을 끼던가 이쪽을 끼던가 둘 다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근데 문제점이 이거예요. 여기 뒤에 구멍이 있는 거 보이시죠? 마블 레전드 제품 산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이거를 보면은 그 요거로 꽂겠구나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그, 그 뭐냐, 포즈 이렇게 딱 취할 수 있도록 따로 파는 그 투명색 스탠드가 있어요. 이렇게 그거에 꽂는 생각을 하실 텐데, 이제 그것도 그거지만은 이제 방패를 여기다 꽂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되는 게, 제가 이거를 이, 이 부분을 여기다 완전 쑥 들어갈 때까지 꽂았어요. 제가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꽂은 모습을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이게 들어가면요 안 나와요. 네, 진짜 안 나와요. 제가 이걸 어떻게 뺐냐면요, 드라이기로 한 진짜 완전 뜨겁게 갈군 다, 그러니까 달군 다음에 이렇게 막 비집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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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집어다가 하다가 운 좋게 겨우 뺐거든요. 이거 부러지지 않게. 근데 제가 중고로 샀다 그랬잖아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잘 보이시면은 그 순간 접착제로 묻힌 이 자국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에 가지고 있었던 분이 저처럼 똑같은 짓을 하다가 부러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 여기에다가 이거 꽂는 거는 좀 비추합니다. 네, 꽂지 마세요. 이거 바-, 시-, 그 방패 부러질 각오를 하시고 꽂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굳이 꽂고 싶다면은 그냥 이렇게 살짝 거, 거치게끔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방패 부러지는 것보다 낫잖아요. 어, 지금도 이, 이 정도도 깊숙해요. 봐봐, 안 빠지잖아요. 어우. 아니, 좀 꽂을 거면은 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오히려 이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막 큰 끈 이렇게 하고 이러면은 좀 더 어색할 것 같으니까 이게 좀 낫기는 한데, 구멍을 조금 살짝 느슨하게 해주면 좋을 텐데 너무 꽉 끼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우, 전 이거 부러질까 봐 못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아, 그 뭐냐, 이거 할 거 깜빡했네. 디테일 부분에서 잠시 제가 마, 뭐, 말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이거 위에 감옷 정말 잘해준 것 같아요. 이 부분, 어깨 부분. 네, 아, 이거 말할 거 깜빡했네요. 조금 더 가까이 된 모습에서, 자, 이렇게. 아, 방패 껴주고 세워줘야 되겠다. 캡틴은 방패가 있어야죠. 그래야지만 간지가 나죠. 자, 이렇게 하고, 다리가 좀 헐렁헐렁한 편이라서 중고라인지 조금 치우치게 서 있네요. 그래서 뭐 여튼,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 봤으니까 전체적인 소감을 드리자면은, 어, 솔직히 말하자면은 이 피규어 좋아요. 좋은데 가장 최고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로 제가 뽑진 않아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는 그 옛날 토이비즈 회사에서 만든 마블 레전드, 마블 레전드 시리즈 일 탄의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인데, 그거는 이제 클래식 버전 캡틴 아메리카예요. 그 옛날 천구백 년대인데, 천구백 년대의 캡틴 아메리카 모습인데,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그 어벤져스 대 엑스맨 이전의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뭐 여튼 일단 클래식 버전 캡틴 아메리카인데 표정도 이것보다 더 마음에 들어요. 네. 표정은 이것보다 좀 덜 쌀벌하고 둘 다 무표정이긴 한데 그 시리즈 일 탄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은 좀 더 그 막 사기를 높여주는 표정? 왜 캡틴 아메리카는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리더십 있게. 근데 그 표정이 되게 막 그 자신감에 넘쳐있는 그런 표정이에요. 한번 직접 찾아봐서 한번 보세요. 구글에. 정말 표정 잘 나왔어요.
그리고 그 클래식 버전이라서 그게 좀 더 이제 저는 그게 좀 더 멋있더라고요. 클래식 버전이. 이게 좀 더 현대 버전이죠. 그래서 이 피규어가 나쁘다고 하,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닌데 좋아요. 정말 좋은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시리즈 일 탄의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하죠. 저도 마음만 같아서는 그 피규어를 사고 싶긴 한데, 어, 먼저 중고 사이트 같은 데에서 그런 피규어를 사려면은 적어도 기본으로는 한 오만 원 이상 가격으로 알고 있고, 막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런 거 사려면은 거의 십만 원대 가격이에요. 시리즈 원이 어느 정도면요, 그 마블 레전드 토이비즈 회사가 처음으로 만들어낸 그 회사인데, 장난감 회사인데, 시리즈 원이면요 최초로 낸 시리즈예요. 마블 레전드에. 네. 마블 레전드 시리즈의 최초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로얄티도 있고 희귀성도 높으니까 그만큼 이제 비싸게 파는 거죠. 예. 근데, 어, 좀 돈 쪽으로 여유 있고 뭐 십만 원 가지고 여유 있는 분들이라면은, 어, 좀 대단하신 분들이죠. <laughs> 근데 이제 돈적으로 이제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운 좋게 이제 이거를 살 수, 좀 저렴한 가격에 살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그걸 사는 걸 좀 더 추천한데, 이제, 어, 그것보다 훨씬 더, 예, 저렴하게 캡틴 아메리카 영화 버전이 아닌 코믹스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를 구매하고 싶다면은 이것도 좋은 대안, 대안이에요. 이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십 점 만점에 몇 점을 주냐면은 한, 음, 팔 점? 팔 점 그 정도가 나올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그 예전 캡틴 아메리카 그 토이비즈 시리즈 일 탄의 캡틴 아메리카만큼은 못하는 게 좀 있는데, 대신에 이제, 어, 적어도 이제 흔히 말하는 평타는 친다는 거죠. 예, 사도 후회는 없어요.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팬이라면은 이 피규어 가져도 전혀 후회 없어요. 그 컬렉션에 잘 맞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제 코믹스 어벤져스 피규어 팀을 만들고 싶은 분은 이 피규어 사는 것도 강력 추천해요. 네. 그래서, 어, 이 피규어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어, 리, 리뷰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제 피규어 말고도 다른 것들도 리뷰를 해요. 마블, 마블 코믹스 쪽에서. 어, 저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는데, 비디오, 그러니까 영상 그 뭐냐, 밑에 글 쓰는 부분에 링크 달을 테니까, 예, 한번 이제, 어, 블로그를 통해서 이 비디오를 보시지 않은 분들은 네, 한번 제 블로그도 놀러 오셔서 한번 이것저것 봐주세요. 네, 그러면 동영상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